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자, 북한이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중 발사를 한 거죠.
예, 그렇죠.
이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후방 혹은 이제 좀 더 이제 원양 항해가 가능한 잠수함이라고 그러면은 가령 이제 미국 본토 근처까지 가서 한 방 쏘겠다고 겁을 줄 수는 있겠죠.
네. 음. 아, 발사대 자체를 수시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킬 체인이 무력화된다고 하는 그 문제가 있죠.
네. 아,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네요.
아마 그렇게 심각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또 뭐 의외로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떤 점에서 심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선 지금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잠수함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노후화된 잠수함들이고 그 미사일을 갖다 몇 개씩 싣고 다니면서 작전을 할, 할 능력은 현재로서는 좀 없는 거죠.
네. 작전을 하기에는, 네. 네. 아니, 그렇다고 해서 잠수함은 전형적인 공격형 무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잠수함이 정박하던 곳에서 사라졌다까지는 알 수 있지만 이게 작전 중이라는 걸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거나 레이더로 탐지하는 게 가능한가요?
그렇죠. 어렵죠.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일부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원자력 잠수함, 핵잠수함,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잠수함이 여럿이 있는데 그 잠수함들은 이제 원양항해도 가능하고 여러 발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거기 싣고 다니는 미사일들은 일반 미사일도 싣고 다닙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북한 애들은 그 낡은 잠수함에다가 뭐 하나를 갖다 싣고 간다면은 재래식 미사일 한 방 쏘려고 나가지는 않을 거는 없다.
작전을 할 일은, 네, 않을, 않을 거고.
한 방이더라도 핵미사일을 싣고 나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네. 북한이 국제사회의 제재 강도가 점점 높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골적인 도발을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예, 예. 핵의 이제 실전 배치 능력을 갖다 강화하는 수순을 계속 밟고 있는 거죠. 핵이라고 하는 게 폭탄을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운반 수단까지 확보하고 그걸 갖다가 발사하는 이런 운용 체계까지 다 갖춰야지 이게 완성이 되는 건데 그 단계를 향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다가가고 있는 게 맞죠.
네. 그렇죠. 음. 그렇다면 실전 배치가 완료되기 전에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문제가 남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현재로서는 이제 대북 제재를 갖다가 이제 뭐 강화하는 그거밖에 없는데 뭐
네.
그야말로 우리의 의지를 보이기 위해서 뭐 이제 일부에서는 뭐 자체적인 핵무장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국민들이 이제 과연 거기까지 할 만한 국민의 의지가 있을지 그거는 이제 좀 문제죠. 그러니까 핵무장은 기술의 능력 문제나 비용의 문제라기보다는 의지의 문제인데,
아, 국민적 합의의 문제로군요.
그렇죠. 가령 이제 우리가 핵무장을 하겠다 그러면은 뭐 이제 국제적인 제재가 들어올 겁니다. 그 두, 뭐 아무리 엔피티 체제를 갖다 안보 위협을 이유로 탈퇴할 수가 있고 합법적이라고 그래도 핵 만들겠다 그러면 보이게 보이지 않게 제재가 들어올 텐데 우리 국민들이 그걸 갖다가 견뎌낼 의지가 있겠느냐 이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얘기는 국제사회, 우리가 핵무기를 독자 개발하겠다고 했을 때 국제사회의 제재가 이어질 거고, 그 제재는 어떤 경제적, 사회적 불이익, 국민들이 겪는 불편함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안 그래도 경제가 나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미국이 뭐 핵개발 때문이라고는 안 하더라도 가령 우리의 어떤 그 무역 관련 여러 가지 이런 데에서 태클을 건다든지 그러면은 그러면 당장 국민들이 저거 핵 만든다고 뻘짓하다가 이런 일을 당한다.
네. 네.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이게 뭐냐. 그렇게 볼멘 소리 내면은 과연 우리나라 정부가 그걸 갖다가 버텨낼 배짱이 있을지 그게 문제죠.
네. 아, 그거는 완전히 그 기술적인 문제와는 또 다른 차원의, 네, 문제로군요.
심리의 문제죠, 그건. 근데 이제 한편에서는 이제 북한이 저렇게 핵 능력을 계속 강화하는 게 이제 미국과의 협상을 위해서다 그러는데 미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협상에 응하지는 않을 거다.
네.
뭐 이러는 관측들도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기자회견 중에 그러니까 굉장히 말하자면은 어, 작심하고 말한 것도 아니고 지나가듯이 말한 것도 아니고 뭐랄까 그 타이밍과 형식이 좀 미묘하긴 합니다만 북한을 무력으로 언제든지 붕괴시킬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생각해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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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 발언.
우선은 미국으로서는 뭐 그거죠. 그러니까 어떤 북한에 대해서 어떤 압박이라든지 이런 수단을 갖다가 당분간 구사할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오바마 대통령은 이제 임기 마치고 나가야 되는 입장이고,
네, 뭐 임기 금년 십일월인가요? 미국 대통령 선거가.
그렇죠.
그럼 내년 이월까지가 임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벌일 수도 없는 거고, 한마디로 북한에 대해서 관심 쏟지 않겠다는 겁니다.
네.
북한을 갖다 제재하는 것이든 혹은 북한하고 대화를 추진하는 것이든 이제 북한은 내 관심 밖이다 하는 얘기죠.
음. 다만 북한을 무너뜨리려고 미국이 마음먹으면 언제든지 무너뜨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그거는 이제 북한 보고선 니들이 잠수함 발사 미사일 같은 거 뭐 지금 개발하고 그래봤자 세발 우리한테는 조족지혈이다, 당랑거철이다, 뭐 그런다고 우리가 눈 하나 깜빡하겠느냐, 뭐 그런 의미도 담겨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은 쿠바와의 관계 정상화라든지 이란 핵 동결 이런 문제로 해가지고 뭐 퇴임하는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외교적인 그 성과를 거뒀거든요.
음. 네. 조족지혈이다. 네. 음. 네.
여기서 새로이 뭐 북한하고 대화를 무리하게 추진하다가 꼬인다든지 이렇게 해갖고는 스타일 구기기보다는 어떤 이란과 쿠바에서 얻은 성과를 가지고 자기는 이제 마음 편하게 굿바이 하겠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그 다음에 클린턴, 필러, 힐러리 클린턴이나 혹은 이제 트럼프나 이런 사람들이 됐을 때 이제 어떻게 되니 하는 문제인데, 뭐 힐러리가 되더라도 뭐 그렇게 북한하고 관계 개선을 위해서 애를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네. 네.
이게 힐러리만 되면은 북한이 대박 날 줄 알고 있거든요.
북한 사람들의 계산이 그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빌 클린턴 시대, 시절에 제네바 합의를 했던 적이 있고, 빌 클린턴 정부 말기에 올브라이트 미 국무장관하고 미, 북한 사이에 대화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가 이제 부시 때문에 망가졌다고 생각하니까 민주당 정권이 들었으면 녹아난다고 생각, 이 아주 그냥 자기들은 대박 터트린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뭐 의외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클린턴 대통령이야말로 구십사 년에 영변을 폭격하려고 작전 계획 다 수립해놓고 작전 개시 두 시간 전에 네, 철회를 했던 네, 대통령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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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그것 때문에 두고두고 민주당 정부가 공화당으로서 욕을 먹고 있거든요.
네.
그때 제네바 합의 잘못해갖고 북한이 핵을 가지게 됐다.
네, 코를 꿰다. 네.
그런데 이제 힐러리가 돼갖고 대북 유화 정책을 펴면은 지 남편이 그러더니 저 사람도 그런다 하는 식으로 욕을 먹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힐러리는 당분간 나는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단호한 대통령이다. 또 오바마 대통령이 좀 유약하다는 얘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난 민주당 대통령이지만 또 여자 대통령이지만 안보 문제에선 단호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북한하고의 대화에 대해서 의외로 관심을 안 기울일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북한은 허공에 대고 얘기하는 게 되겠네요.
그렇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가능한 한 모든 제재 수단을 동원해서 북한을 압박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걸 액면 그대로 믿어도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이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중국이 북한에서 압박을 가하는 걸 가지고 중국하고 북한 관계가 이제 소원해졌다라든지, 혹은 이제 뭐 중국이 좀 새로운 그 관점에서 음.
네.
한반도 문제나 북핵 문제를 보기 시작했다라든지, 이런 기-, 과도한 기대를 거는 사람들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또 이제 제재를 하겠다 그래놓고서는 왜 그렇게 느슨하게 하냐. 말로는 세게 하는데 뒤로는 여전히 문을 열어놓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중국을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유류 파이프 같은 거 안 잠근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중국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중국의 제재를 갖만 이렇게 주목해서 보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중국이 얘기하고 있는 건 뭔가면은 뭐죠? 몇 호입니까? 저 지금 하고 있는 게 유엔 제재 몇 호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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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공칠공인가 뭔가 이렇게 자기들은 그걸 충실하게 지킨다는 건데 그 안에는 무슨 얘기가 또 들어있냐면은 구일구 성-, 선언이라든지 이런 걸 충실하게 이행해야 된다든지 육자회담을 해야 된다든지 북한에 대한 인도적인 어떤 그, 어, 지원이나 이런 거는 뭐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된다든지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네. 네. 북한 제재 결의안. 네. 네. 음.
그러니까 중국은 자기들은 다 하겠다는 겁니다.
하기야 시진핑 국가주석의 말 뒤쪽에 한반도의 혼란을 용납할 수 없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은, 예, 예, 예.
북한 급변 사태도 한반도 혼란인 거군요.
그러니까 북한은, 중국은 유엔 제재 결의가 나왔으니까 일단 제재는 충실하게 하겠다.
네.
다만 북한에 대한 인도적인 것도 하겠다. 그 다음에 육자회담도 대화하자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상황을 더 나쁘게 하기 위해서 뭐 사드를 들여온다든지 이런 짓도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자기는 그 결의안을 완벽하게 지키는 게 중국의 목표라는 거지.
네.
이런 내용까지 다 포함을 해서 북한을 갖다 잡기 위해서 제재를 하는 게 중국의 목적은 아니라는 거. 이거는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중국이 우리가 기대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방향에서 문제에 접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언제든지 북한을 제재하면서도 우리는 유엔 결의안을 따르고 있다고 주장할 거고, 북한에 대한 제재를 갖다가 슬그머니 완화시키면서도 이거는 유엔 결의에 따른 것이다 그럴 것이고, 그 다음에 한국이나 미국이 북한에서 어떤 응징을 가하려고 할 때 그걸 잡아 말리면서도 이거는 유엔 결의에 따른 거라고 할 것이고, 지금 뭐 그렇게 나올 겁니다. 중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국제사회의 계산법은 차이가 좀 있네요.
엄청나게 차이가 있죠.
네. 개인적으로 배진영 기자는 북한 김씨 왕조의 붕괴까지 얼마나 남았다고 예측합니까? 이건 제가 요새 공통적으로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 저는 이걸 이제 벌써 북한이 삼 대 세습까지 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좀 분리를 좀 해봐야 될 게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최고 통치자, 북한에서 표현하는 최고 존엄이라고 하는 그 김씨의 통치자가 죽는 문제하고, 그 다음에 북한 체제의 존속 문제는 달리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음. 네. 네. 제가 드린 말씀은 김씨 왕조의 붕괴.
그 다음에 또 하나 느낀 거는 그, 어, 그러니까 통, 최고 통치자의 죽음하고 왕조의 존속하고 체제의 존속하고 또 분리.
네. 아, 그것도 또 차이가 있다. 네.
가령 저는 김정은은 그렇게, 그렇게 오래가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는 게, 그러니까 이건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네. 아, 개인적인 신체적 건강의 문제가 심각하다.
그렇죠. 예, 저기 김일성은 팔십이 년인가를 살았죠.
네.
저 김정일이는 육십구 세인가,
그렇죠. 사십 년생인가 사십일 년생인가 사십이 년생, 사십이 년 이월생이라고 본인들은 주장하죠.
사십이 년, 사십이 년이라고, 이 년이라고 주장을 했죠.
네.
그러면 몇세 죽은 거? 육십 한 팔, 팔?
그렇죠. 일은, 네.
육십팔?
만 칠십 세 안 돼서 죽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저 김정은이 저 체형을 보세요.
네.
그러면 쟤는 사십 대 중반에 죽어도 이상할 게 없거든요.
이상하지 않은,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김정은이가 죽으면은 그러면 김씨 왕조가 붕괴하느냐. 근데 저는 그게 또 보는 게 이 체제라고 하는 게 체제의 논리가 있더라고요.
네.
그 체제 안에서 이득을 보는 세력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굴러가거든요. 시리아 보십시오. 저 저렇게 엉망이 돼도 굴러가는데, 그러면 가령 김정은이가 그렇게 죽었을 적에 김정은이의 열 살짜리 애를 갖다 내세우지는 참 못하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김설송이라든가,
혹은 뭐 김여정이라든지 그러면서 만약 김씨 왕조의 구성원 중에 한 명을 갖다가 뭐 명목상의 지도자 정도로 내세우고 집단 지도 체제를 구성한다든지, 왕조가 구성되는 게 그거 아닙니까?
네, 김여정, 뭐 김정남, 네. 음.
왕이 죽어도 젖먹이가 왕노릇 할 수 있는 게 왕조인데 북한이 왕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김정은이는 건강상의 이유로 한 십 년 내지 십오 년 내에 죽는다고 하더라도 북한 김씨 왕조는 그것과 관계없이 더 굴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역사가 어디로 흘러갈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북한 잠수함의 핵 문제, 네. 이 문제를 입체적으로 짚어보니까 남북 통일은 역시 국제적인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만 하는 세계자, 세계사적인 사건이라는 생각이 새삼스럽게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